하나님 안에서 자라고 하나님 안에서 자라는 어린이 함께 실천해볼까요? 첫째, 집을 나서기 전에 예배 준비물을 기쁨으로 챙겨요. 둘째, 예배 오 분 전 예배실에 도착하여 기도로 준비해요. 셋째, 함께 율동하며 온 마음으로 찬양해요. 넷째, 말씀에 집중하고 간절히 기도해요. 다섯째, 목장 모임 시간에 셀픽을 위해 기도하고 적극적으로 참여해요. 하나님 안에서 잘 자라는 어린이가 되길 소망하며 함께 실천해요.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어, 딱 한 다섯 명 목소리 들은 것 같아요. 우리 함께 다 같이 더 크게 인사해볼까요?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이 시간 예배하러 나온 여러분들을 모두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서 한번 찬양해볼까요? 네, 다 함께 자리에 일어나서 우리 다음 주에 갈 여름 캠프 주제곡 한번 찬양해봅시다. 박수 치면서 찬양할게요.
내 맘속에 말씀하시네. 담대하게 일어나 예수님을 전하라. 성령님 내 맘속에 말씀하시네. 놀라운 사랑 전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끝까지 성령님과 달려가리. 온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하나 둘 셋 끝까지 예수님 품고 달려가리. 우리를 자유하시는 성령님
능력을 다시 한번 더 율동하면서 찬양해볼게요.
성령님 내 맘속에 말씀하시네. 담대하게 일어나 예수님을 전하라. 성령님 내 맘속에 용기를 주시네. 그 놀라운 사랑 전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끝까지 성령님과 달려가리. 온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하나 둘 셋 끝까지 성령님 품고 달려가리. 우리를 사용하시는 성령님 능력을 통해 다시 한번 찬양해볼게요. 성령님 내 맘속에 말씀하시네. 담대하게 일어나 예수님을 전하라. 성령님 내 맘속에 말씀하시네. 그 놀라운 사랑 전할 수 있도록 하나 둘 셋
끝까지 성령님과
달려가리. 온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하나 둘 셋 끝까지 예수님 품고 달려가리.
알도록 우리를 사용하시는 성령님 능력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끝까지
성령님과
달려가리. 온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도록 하나 둘 셋
끝까지 성령님 품고 달려가리. 우리를 사용하시는 성령님 능력을 통해. 아멘. 이제 여러분 다음 주면 여름 캠프를 떠나는데 우리 여름 캠프 때 성령님과 함께 주님께로 달려가는 그런 여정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다음 찬양 같이 찬양해 볼게요. 기대해 성령님과 함께 써내려갈 역사 나는 기도해. 성령의 불꽃 땅 끝까지 전해지기를 하나님 나라 위해 일어나 달려가리. 성령님과 함께 두려움 사라지네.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뜨거운 성령의 불꽃 전해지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부흥의 역사의 주인공 바로 나 되게 하여 주소서.
볼게요.
나는 기대해 성령과 함께 써내려갈 역사. 나는 기도해 성령의 불꽃 땅 끝까지 전해지기를. 하나님 나라 위해 일어나 달려가리. 성령님과 함께 두려움 사라지네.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뜨거운 성령의 불꽃 전해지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부흥의 역사의 주인공 바로 나 되게 하여 주소서.
내 안에 내 안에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뜨거운 성령의 불꽃 전해지게 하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채워주소서. 부흥의 역사의 주인공 바로 나 되게 하여 주소서.
아멘. 이렇게 정말 성령의 불꽃이 땅끝까지 전해질 때는 오직 주님의 임재하심이 필요하실 거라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임재 앞에서 한번 찬양해 볼게요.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앞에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주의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주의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 때
다윗처럼 춤을 추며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다윗처럼 춤을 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다시 한번 찬양해볼게요. 주님의 임재 앞에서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님의 임재 앞에서 권능의 날개 아래서 아래서 그의 능하신 행동을 인하여 찬양해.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임재 앞에 주의 나라 주의 권세 찬양 중에 임하네. 모든 원수 굴복하네. 내가 춤을 출게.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영원히 활짝 춤추면서
전심으로 주를 즐거워하라. 모든 만물들아 찬양하라. 영원히. 멈출 수 없는 찬양해볼게요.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 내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다시 처음부터 입수하며 찬양해볼게요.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드리리. 주 내 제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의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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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다시 처음부터 찬양해볼게요. 주 날 구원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찬송 드리리.
주 내 죄 사했으니
어찌 잠잠하리. 기쁨에 경배드리리.
주를 향한
나의 사랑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주를 향한 나의 열정 멈출 수 없네, 멈출 수 없네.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슬픔 바꾸셨네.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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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나
기쁨에 춤추리. 내 모든 삶 주 안에 있네. 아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네, 여러분이 자리에 앉으셔도 좋아요. 네, 여러분이 찬양한 것처럼 정말 주님 앞에서 여러분의 기쁨의 춤이 멈추지 않고 그리고 성령의 불꽃을 땅끝까지 전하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예배에서부터 성령님이 내 마음속에 거하길 바란다고 우리 함께 찬양으로 고백해 보겠습니다. 성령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 걱정과 두려움 사라지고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채워주시죠. 성령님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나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놀라운 예수님 사랑 알게 하시죠. 마음 다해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 위해 사용해 주세요. 마음 다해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 위해 나를 사 마음 다해 고백합니다. 마음 다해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살길 원해요. 마음 다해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라 위해 나를 사용해 주세요. 예배 위해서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 주를 평, 평안하게 보내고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거하지 않고 나의 생각과 힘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회개하기 원합니다. 주님을 경외하고 더 사랑하는 길로 우리를 이끌어 주세요. 오늘 말씀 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가 마음으로 깨달아 순종하는 삶 살게 해주세요. 또한 여름 캠프를 준비하시는 목사님, 전도사님, 목자님을 축복해 주시고 우리가 한마음으로 은혜 받고 힘쓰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어, 주일 예배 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저 지구촌교회 처음 왔어요 하는 친구 있나요? 네, 그럼 우리 서로를 향해 손을 뻗으면서 축복하는 시간 한번 가지면 좋겠습니다. 잘 왔어 하는 마음으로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 우리 한 번 더 해볼까요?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우리 잘 왔어 격려하는 마음으로 서로에게 박수합시다. 우리 이 시간은요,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볼 건데 오늘은 매일 성경이 아니라 우리 여름 캠프 공과 일과를 할 건데요. 그 일과의 암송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길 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네, 쉬운 성경 신약성경 백구십이 페이지입니다. 네, 없는 친구도 괜찮으니까 우리 이 시간에 함께 하나님 말씀 받을 건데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같이 함께 하나님 말씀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어, 두 번 읽을 건데요. 한 번은 어, 우리 쉬운 성경을 한 번 읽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어른 성경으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같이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님 외에는 다른 어떤 이에게서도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세상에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주신 적이 없습니다. 우리 어른 성경 읽고 아멘합시다. 시작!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네, 잘 읽었어요. 어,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성경 본문의 말씀은요, 베드로와 요한이 이 유대인들에게 말한 내용입니다. 그런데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때 당시 이 복음을 전할 때에 아주 자유로운 분위기가 아니었어요. 어, 산헤드린 그 공의원들로부터 협박이 있었습니다. 이 산헤드린 공의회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냐면 유대인을 다스리는 지도자들의 모임이었어요. 뭐 유대인들의 최고의 어떤 법원, 네. 뭐 백성들의 종교 생활에 대한 재판 권한을 가진 그런 사람들의 모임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에게 경고를 했어요. 어떤 경고를 했냐면, 야, 너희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지 마. 복음 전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마 라고 그렇게 경고를 했습니다. 어, 이 유대인을 이 다스리는 지도자들은요, 베드로와 요한이 예수님을 전하는 것에 대해서 되게 못마땅해 했어요.
왜냐하면 어, 자꾸만 그 이렇게 듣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하니까 마치 사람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따르는 것 같이 느껴졌거든요. 아, 이대로 가다가는 야, 우리 지도자 생활 못할 것 같아. 막 이렇게 어, 하나씩 하나씩 생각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와 요한을요, 어, 가만두지 않고 감옥에 가두어요. 그런데 감옥에 있으면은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가만히 있으면 될 텐데 그곳에서도 뭘 했냐면 어, 복음을 전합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무려 어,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또 구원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들과 유대의 통치자들이 예루살렘에 모여서 야, 도대체 너희가 무슨 능력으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느냐라고 신문해요. 그래서 고백하는 내용이 우리가 방금 읽은 이 성경 본문의 내용입니다. 같이 한번 우리 남자들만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른 이로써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이 공의의 의원들 사람 앞에서도요, 굴하지 않았어요. 담대하게 이 예수님에 대해서 고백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냐하면요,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물론 그 안에 성령의 충만함도 있었지만 예수님에 대한 그런 구원에 대한 어, 확신이 있었어요. 그리고 이 구원에 대한, 아, 이 예수라는 그 이름에 대해서 예수님만이 자신의 구원자가 된다는 것, 그 믿음을 가지고 고백을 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이 되세요. 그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인데 우리 여자들 한번 읽어, 읽어볼까요? 시작! 마리아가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고 하여라. 그가 자기의 백성을 죄에서 구원해낼 것이다. 네. 예수라는 이름은 우리를 죄에서, 자기의 백성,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는 이름이에요. 이 구원의 이름을 경험하고 알기 때문에 베드로와 요한은요, 예수님에 대해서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매일 큐티하는 우리의 삶 가운데 물론 말씀 통해 하나님을 더욱더 알 수 있고 뭐 또 우리가 매주 드려지는 예배를 통해서 믿음이 더욱더 자라갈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 캠프 있잖아요. 일박 이일 돌아온 토요일에 그 캠프 시간에도요, 일박 이일 만에 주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에요, 우리 친구들? 온 우주의 주인이 되시고 만물의 통치자 되시는 전지전능한 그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라면 우리 친구들 같이 함께 가면 좋겠어요. 어, 얼마 전에 어, 어느 가수의 그 콘서트를 보면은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많이 몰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도요, 진짜 계십니다. 캠프에서 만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어요. 그 자리라면 우리 친구들 많은 핑계 대지 마시고 <laughs> 다 함께 등록해서 같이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자리라는 걸 우리 친구들 기억하고 함께 놓치지 말고 같이 함께 등록하면 좋겠습니다. 그 경험이 뭐 물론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경험이 우리의 일상에서도 있지만 무엇보다 우리 여름 캠프 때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베드로와 요한처럼 성령의 충만함으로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축복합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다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복음을 늘 깨닫고 어, 또 복음을 계속해서 기억하게 해달라고 성령님을 의지하는 우리 소년촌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눈 감고 어, 따라 기도 한번 해봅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만이 나를 죄에서 구원할 수 있습니다. 제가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움을 구합니다. 복음을 더욱 깨닫게 하여 주시고 복음을 담대히 전하는 우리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캠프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배 시간에 성령님 임재하여 주시고 각 어린이들의 그 마음, 우리의 마음을 만져주셔서 성령님 안에서 변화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세요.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기억하기를 원하고 그 구원의 이름 예수의 이름을 믿고 그 이름의 능력을 구하기를 원하는 여기 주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그리고 목자님들과 마을자님 푸른 목자들 머리 위에, 그리고 그의 가정과 일터와 학교와 학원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